안녕하십니까. 천안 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배우고 우리가 모두가 구원을 받고 새하늘과 새 땅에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전에 영국의 낭만주의 시인 워즈워스라는 사람이 그 무지개라는 그 시를 노래했습니다. 그는 무지개를 볼 때마다 가슴이 뛴다고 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도 가슴이 뛰고 지금도 가슴이 뛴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나이가 들어서도 무지개를 보며 가슴이 뛰지 않는다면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그 무지개를 보면서 가슴이 뛴다고 하는 것은 그 무지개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무지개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무지개 사랑을 보고 또 깨닫는다면 정말 우리가 가슴이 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무지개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그 가슴이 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clears throat> 자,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 후에 인간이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에 그 중심이 악해서 다시는 홍수 심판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죠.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다시 홍수로 그 죄악된 인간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주십니다. 그 증거는 무지개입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아주 아름다운 무지개를 두시고 그 무지개를 보시면서 하나님은 다시는 홍수로 인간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약속과는 좀 다르거든요. 약속은 조건부입니다. 네가 무엇을 하면 이렇게 하겠다, 이런 것인데 언약은 무조건적인 것입니다. 어떤 조건도 없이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셔서 다시는 인간의 죄를 심판하지 않겠다고, 지상에서는, 지상에서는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 인간이 죄가 있는데 당연히 심판을 받아야 되죠. 그런데 어떻게 심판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심판하심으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겠다고 언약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피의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자신이 심판을 받으시고 우리 인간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십니까? 우리 무지개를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 레인보우라고 하죠. 그 비로 만드는 그 활이라는 뜻입니다. Bow, rainbow, bow, 활이라는 뜻입니다. 그 활을, 하나님은 그 활을 지상으로 향해서 이렇게 겨누셨지만 그 지상에 십자가에 자기 아들을 놓고 자기 아들을 향해서 화살을 겨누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피 흘려 죽게 하고자 하는 계획을 벌써 창세기부터 하신 것입니다. 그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우리를 지상에서는 다시는 심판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신다는 그 놀라운 언약이 바로 무지개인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무지개를 볼 때 정말 가슴이 뛰지 않습니까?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는 죽을 때까지 평생 가슴이 뛸 수밖에 없습니다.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 그 언약의 그 무지개가 둘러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무지개를 보시면서 자신의 아들의 피 흘리신 것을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가 있을지라도 다시는 우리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사랑스럽다 하시고 우리를 자랑스럽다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스러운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무지개를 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항상 가슴 뛰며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두 구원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